진짜 커버력이 좋다.
음.
오!
오.
가려졌네.
가장 좋은 거는 저는 색깔.
<laughs> 제가 진짜 쿠션만 한동안은 진짜 열 몇 개를 써본 것 같아요.
음.
근데 결론은 만한 게 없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예뻐질 동안의 선덕원장입니다. 오늘은 무엇을 갖고 왔을까요, 우리가? 쿠션.
쿠션.
쿠션에 대해서 소개를 한번 해봐 드리려고 해요. 저희 이제 나이별로 저희한테 무엇이 좋아서 이 쿠션을 나는 선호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오늘 편안하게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고 싶어서 찾아왔습니다.
저는 일단 오늘 두 가지를 들고 왔는데요.
<laughs>
귀여워.
마스크를 끼니까 아무래도 저는 약간 마스크 썼다 벗으면은 지워지는 게 너무 스트레스 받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또 여드름 자국이 되게 많아가지고
수진 부원장님이 피부가 완전 우윳빛이에요. 엄청 하얗고 단점이 딱 하나 있다면 볼옆으로 나는 여드름 자국이 극단적이에요.
음.
커버력이나 이제 밀착력, 지속력, 저도 그걸 딱 보게 되더라고요. 색깔이 상아색인데 색깔이 너무 예뻐요.
상아색?
상하는 너무 옐로우가 아닌 화이트 옐로우 같은 그런 느낌?
화이트 옐로우.
아, 약간 페일한 느낌.
네.
근데 이게 또 광이 있어가지고 진짜로 마스크 썼다가 벗어도 안 찍혀요.
와.
진짜 좋아요. 틴트 자국이 있거든요.
오!
오.
가려졌네. 홈쇼핑인가요?
가장 좋은 거는 저는 색깔.
<laughs>
두 번째는 이게 시스터앤 건데요. 또 근데 이거는 이거에 비해서는 훨씬 얇은 제형이거든요. 그리고 더 촉촉한 느낌. 아까 이 가렸던 거 보시면은 이게 광이 조금 더 있어요. 이건 진짜 밀착력이 좋아요.
얘는 보니까 케이스가 좀 예쁜 것 같아요.
이 제품에 두 가지 쿠션이 있거든요. 쿠션 그거를 잃어버려가지고 <laughs> 지금 다른 제품에 다른 거를 낀 거거든요. 검정색의 내용물을 지금 제가 베이지에 끼워놓은 거예요.
아, 베이지가 더 예쁜 것 같은데 나는.
저는 일단 유분이 되게 많은 피부인데 근데 건조해요. 저는 그리고 각질도 올라오는 피부고 그냥 안 좋은 건 다 가지고 있어요. 저는 그래서 저는 쿠션 유목민이거든요. 저는 정말 네, 저는 끝없이 이제 쓰는데 더샘 컨실러 아시죠?
정착 못했어 아직도? 더샘 컨실러가 좋다면서요.
더샘 컨실러 정말 유명한데 쿠션이 나왔더라고요.
이게 근데 이름도 너무 픽서예요. 트루핏 픽서 쿠션이에요.
아, 트로피 픽서 쿠션.
<laughs> 네.
커버 최고일 것 같은데?
네, 이거 정말 좋아요. 제가 이거 말고도 또 준비한 게 이 AHC 쿠션인데 이거는 쫀쫀 버전이에요.
아.
이거는 조금 커버력도 있으면서 지속력 있는 그런 쿠션인데 그렇다고 해서 너무 매트하게 나오진 않는, 일단 이런 쫀쫀한 걸로 한번 모공을 메꿔주고 결을 좀 정리를 해준 다음에 마지막으로 픽서 이런 쿠션으로 한번 이제 얇게, 이게 또 그렇게 두껍지가 않아요. 우선은 AHC 거 먼저 보여드릴게요. 좀 열이 올라와 있는 상태였는데 지금 이게 딱 붉은기가 잡히는 그런, 얇게 이렇게 발라주시고 그 다음에 이 더샘 쿠션으로.
진짜 커버력이 좋다. 아, 또 발라?
어쩔 수 없어요. 예뻐지려면. 전 유목민이기 때문에 이것저것 다 시도를 해봐야 되거든요. 근데 이걸 딱 발라도 광이 다르죠. 여기는 조금 광이 있고 이 더샘은 광이 거의 없어요.
광이 없네? 와, 완전
나는 그래도 이게 더 낫다.
네, 이거는 21호예요. 이렇게 잡티 가려주고 대표님 저희 지금 리뷰하고
빨리 얹어봐봐요.
하려고 했대요.
있잖아요.
<laughs>
<laughs> 이렇게 깔아줬으면 어느 정도 잡티가 가려졌으면 이제 픽서 느낌으로 하이라이터 역할을 이렇게
네. 아.
좀 밝아지죠.
오, 아, 색깔 중화가 된다.
네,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제 네.
이 손에 한번 이거 가려봐도 돼요? 확실히 딱 매트한 느낌이 있다.
네.
근데 진짜 좋다, 순 씨, 여기. 즉각적인 이런 느낌이 좀 있구나.
술 먹고 집에 들어와도 그대로
아, 술 먹고.
<laughs>
있더라고요.
아, 진짜?
다음 주엔 너다.
완전.
저는 소개해드리고 싶은 게 제가 한 10년 쓴 게 있어요. 10년 가까이 쓴 게.
이거 하면 대표님 쿠션.
끌레드뽀. 저는 솔직히 10년 쓰는 동안 배신을 좀 했었죠, 얘를. 제가 진짜 쿠션만 한동안은 진짜 열 몇 개를 써본 것 같아요. 근데 결론은 지금 이 끌레드뽀만한 게 없는 거예요. 근데 이거에 대해서는 뭐 여러분들 다 찬사를 아끼지 않을 수밖에 없는, 커버 잘 되고 촉촉하고.
네. 맞아요.
근데 촉촉한 게 사실은 되게 1번이에요. 제가 정말 엄청나게 강추하는 거. 그리고 올해에 찾은 이템 중에 하나는 샹테카이.
샹테카이는 솔직히 저는 제가 기초가 좋아서 선택을 한 거예요. 샹테카이 기초류를 제가 좀 좋아해요. 얘는 사실은 너무 얇아. 내 피부가 컨디션이 좋을 때는 굉장히 괜찮은데 뭔가 가리고 싶을 때는 조금 쉽지는 않은 편이지만 봄, 여름에 쓰기에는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제가 얼마 전에 솔직히 얘는 백화점에서 예쁘죠? 충동 구매했어요. 예뻐서. 테스트를 못 하잖아요. 요즘 코로나 때문에 백화점에서. 그래서 아 그냥 한번 사갖고 와봤어. 사가지고 와서 얘를 테스트를 해서 얼굴에 발라봤는데 중요한 커버력이 예술인 거야. 커버력이 너무 예술인 거예요. 단점이 뭐가 있냐면 얘만 바르니까 저는 조금 건조하더라고. 얘를 딱 바르면 내 피부가 커버를 조금 한 것 같은 느낌은 있는데 되게 예뻐 보이더라고. 근데 마스크를 벗으니까 어떻게 되냐면 파운데이션 가루가 커버력이 좋아서 많이 들어가 있는지 때처럼 약간 몽글몽글 맺혀 있어서 저는 요즘에 그래서 어떻게 쓰고 있냐면 끌레드뽀를 다 전체적으로 발라주고 수정할 때는 얘를 들고 다녀요. 그리고 아, 희한한 게 있다.
약간
우와.
그쵸?
면
면 같은 소재예요. 그래서 희한하게 커버력이 잘 돼. 커버력이 짱이죠.
근데 색깔도 예쁘다.
색깔이 저는 약간 하얘면서 핑크색이 살짝 나줘야 되거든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트러블 났죠? 끌레드뽀로 이렇게 해줘요.
그래서 진짜 좋은데. 단점 가격.
맞아.
가격. 맞아.
대표님이 준비하신 거 보면 조금 이게 가격 대비가 이게
단점이 있다면 다 가격.
어쩔 수 없는 것 같아. 제 나이 또래에는 약간 이렇게 촉촉한 소재 하나 해주고 그 다음에 커버가 되는 거를 좀 이중으로 해주시면 효과가 되게 좋다는 거. 저희가 이제 예뻐지는 동안에서 같이 제가 더 편하게 한번 얘기를 나눠봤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with 코로나가 오고 있어가지고 테스트를 많이 해볼 수는 없지만 제가 좀 주의를 드리자면 쿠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손등에 테스트 해보는 건 칼라로는 볼 수 있을 수 있는데 내 피부하고 이게 잘 맞는지에 대해서는 조금 그거에 대해서 다 믿지는 않으시는 게 더 좋고, 오히려 이렇게 손가락으로 저는 이렇게 눌러서 뭔가 이렇게 느낌을 이렇게 손으로 사사 비벼보면 촉촉한 느낌이 있는 게 있어요. 그건 촉촉한 거고, 그렇지 않고 약간 사콩사콩한 거는 커버력이 더 많이 되는 그냥 그런 소재라고나 해야 될까요?
좀 매트하고.
그래서 여러분들도 여러분들만의 쿠션 찾는 방법을 잘 고민하셔가지고 많이 낭비하지 마시고 한 두 가지 정도로 레이어드해서 써보시면 저는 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예뻐질 동안 쿠션 편, 다음에 또 제가 더 좋은 걸로 여러분들한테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